오렌지 카운티 미셸 박 스틸 슈퍼바이저와 새롭게 당선된 앤드류 도 수퍼바이저가 오픈 하우스 행사를 마련하고 카운티 각계의 인사들과 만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특히 다섯 명의 슈퍼바이저 가운데 세 명이 아시안이라는 큰 의미 속에 이백오십여 명 이상의 인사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취임 삼 개월째를 맞는 미셸 박 스틸 오렌지 카운티 이 지구 슈퍼바이저가 오픈 하우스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미셸 박 스틸 슈퍼바이저의 집무실을 방문한 이백오십여 명의 각계 인사들은 현재 카운티 내에 산적한 문제들을 거론하고 슈퍼바이저 위원회 차원의 검토와 해결책을 당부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버젯이 오거든요. 근데 이게 첫 번 해잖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지금 버젯이 들어와야지, 그 넘버들이 들어와야지 제가 알겠고요. grant라든지 contract이라든지 너무 많은 게 그 보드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좀 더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해서 우리들 같은 지금 영킴 나와 있죠. 피터 킴 라팔마 시장 있죠. 샌드라 리 school board 있죠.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의 권리를 찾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예산을 위해 지난주 워크샵을 가졌던 오렌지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적어도 이달 말부터 예산안 문서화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예정이며 유월까지는 예산안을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각 부처별로 요구한 예산에 있어 확실한 효율 입증이 되어야만 배정한다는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또 새롭게 당선된 베트남계 앤드류도 슈퍼바이저도 오픈 하우스 행사를 가졌습니다. 카운티 내 대중교통 활성화를 최우선 과제로 뽑은 앤드류도 슈퍼바이저는 엘에이에서 볼 수 없는 아시안계 정치인의 활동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I don't know if I have any advice, uh, but I think what we have in Orange County is uh, the Asian American uh, and uh, different communities we come from. Uh, we're very active uh, in our political involvement, and the community in general tend to be very active as well.
한편 현재 오렌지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이번 앤드류도 슈퍼바이저의 당선으로 다섯 명 오렌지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 가운데 세 명이 아시안계로 채워졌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